초반에 그 제가 사실 엉뚱한 캐릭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지금, 지금의 인생에서 전부죠. 저의 전부입니다.
평균 시청률이 칠 점 오 퍼센트가 나오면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어, 저는 보이스 쓰리에서 어, 골든타임팀 콜팀 지령팀장으로 승진한 <laughs> 박은수 캐릭터의 손은서라고 합니다.
네, 보이스 투에 이어 쓰리에서 조강호 역할을 맡은 이진욱입니다. 어, 나오고 있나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보이스 프로파일러 강권주 역을 맡은 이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시즌 투에 이어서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 진서열 역할을 맡게 된 김우석입니다.
시즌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원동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일단 저희 드라마 자체가 물론 저희들이 사람들을 구출하고 하는 거지만 항상 주인공들은 피해자분들이고 이제 그런 사회적인 문제를 다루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시청자들한테도 조금 공감도 많이 되고 뭐 더불어서 경각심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을 다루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 감정적으로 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반 저희 장르 드라마가 아닌 드라마처럼 어떤 캐릭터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떤 그 사건 주인공 에피소드들마다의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는 아픔이나 슬픔 그리고 문제점들에 대해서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제일 큰 장점이자 메리트인 것 같아요.
우리 그 은서 씨의 얘기를 들으면서 보이스 원 제작발표회 때가 생각이 났어요. 생각해보니까 그 초심은 누구라도 골든타임팀이라는 가상의 어떤 조직이 그 정말 나라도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게끔 <laughs> 그것이 목표였는데 점점 그 진정성을 음, 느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도 쓰리까지 오게 되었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초반에 그 제가 사실 엉뚱한 캐릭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런, 어, 좀 정적이고 진중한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었다는 그 마음이 <laughs> 굉장히 컸었어요. 근데 어느새 이렇게 강권주라는 역을 맡고 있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 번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투의 마지막 씬이 이제 폭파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추측과 또 기대를 그 가져주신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어, 가장 작품에 충실한 엔딩이 이제 이어져서 아마, 음, 보여드려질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어, 그 덕에 청력에 이제 이상이 생기게 되고, 어, 아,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가 또 숙제가 됐어요.
음.
아, 그리고 음, 아무래도 작은 소, 아, 네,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라는 그런 초심도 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지난 시즌에 이어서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그 지난 시즌을 함께 하면서 관계의 발전도 있었고 다른 어떤 그 동료로서 뭐 어떤 관계의 발전, 그 아마 그 저희 드라마의 그 구심점이 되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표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모든 캐릭터들이 정신적으로 의지하는 그리고 항상 회귀점이 되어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요.
어.
어, 저 또한 그 도강우 역할을 맡은 저 또한 그리고 도강우 또한 아마 의지를 많이 하고 그런 부분에서 아마 도움을 많이 받지 않을까.
음.
누구에게나 좀 악한 마음은 있다고 보는데요. 도강우 형사에게 있는 악한 마음이 이 시즌 쓰리에서는 좀 겉으로 표현이 좀 됩니다. 되는데 네, 그걸 어떻게 강권주 팀장과 골든타임 팀과 잘 조율해 나가면서 시즌을 마무리 지을지가 아마 도강우 역할을 마-, 도강우 역에게는 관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그 시즌 투에 그치지 않고 그 뒤, 뒤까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아마 그렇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사이코패스인지 아닌지 도강우 본인 자신도 좀 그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요. 아마 시즌 투에는 그 생각하신 것만큼 표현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요. 시즌 쓰리에서는 도강우가 과연 사이코패스다, 아니다 라기보다도 그 도강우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악한 본성 자체를 이 도강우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대한 이야기로 풀려나갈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이코패스인지 아닌지 결국 어떻게 될 것인지가 네, 아마 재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시즌 투 때는 약간 이제 팀원으로서 수동적인 그런 모습이 더 많이 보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손가락 이제 절단 사건 이후로 보다 더 능동적인 서유리의 모습이나 아니면 뭐 좀 더 이제 경찰로서 더 진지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사실 저희가 그 강권주 팀장님한테, 센터장님한테 의지하는 부분이 많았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쌓이면서 팀원들 간의 어떤 유대 관계도 물론 팀원뿐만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에서 그리고 사람으로서의 존경심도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 쓰리에서는 어, 이젠 눈빛만 봐도 알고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관계가 형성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촬영할 때도 그리고 어떤 캐릭터의 변화에 있어서도 조금은 성숙되고 성장한 느낌의 어, 캐릭터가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강권주 센터장 혼자만이 아닌 같이 팀원들끼리 같이 어, 무거운 짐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동등하게 어, 교류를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됐다고 생각합니다.
시즌 원 때 여동생 납치 사건, 그리고 시즌 투 때 데이트 폭력까지. 아, 정말 대단했는데 이런 산전수전 공중전을 통해서 이번 시즌 쓰리도 어떨까 싶습니다. 이 박은수 팀장.
네, 그래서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주변에서도 이번에도 뭔가 있느냐고. <laughs> 그래서 사실 저희도 아직 촬영 중이고 대본을 다 받아보지는 못해서 어, 사실 저에 대한 그런 에피소드나 어, 있을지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뭔가 저희가 시즌제를 하면서 그 팀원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개인사 그리고 어떤 갈등 이런 거를 한 번씩 다 다루시니까 아무래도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조심스럽게 생각은 하고요. 그리고 이제는 보이스라고 하면 그냥 가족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 항상 제가 해왔었던 역할이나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냥 내가 박은수 역할, 역할이 제가 되고 이제 이런 게 이제는 그냥 척하면 척 할 수 있는 그냥 편안한 느낌. 음, 그래서 오히려 또 이번 시즌을 시작하면서도 감독님께서도 어, 그 전에 하셨던 분들한테 더 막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그러니까 물론 저희는 안방마님처럼 있지만 그래도 감독님들 그리고 다른 그 배우분들 새로 오시면 오히려 저희가 더 정말 편하고 즐겁게 하려고 정말 다들 이렇게 <laughs> 노력을 하시는 편이어서 이제는 그냥 정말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가족 같은.
음, 주위에서 일어나는 초강력 사건들에 대한 어떤 경각심도 항상 들기도 하지만 또 그분들을 실제로 구해주신 일일이 센터 이제 분들의 노고를 정말 매 촬영마다 너무나 느껴요. 그래서 음, 그분들의 어떤 위상이나 어떤 음, 그리고 저희의 그 골든타임의 중요성도 조금 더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드네요.
지금, 지금의 인생에서 전부죠. 저의 전부입니다. 열심히 저희 좋은 호흡 잘 맞는 촬영팀들과 네, 동료들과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 네, 제 전부입니다.
네. 네.
저, 저한테 있어서는 이제 지금에 있어서는 정말 행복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행복.
왜냐면 어, 보이스투가 저한테 있어서 첫 작품이었고, 예, 그 작품 다음으로 이제 또 한 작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선배님들이나 이제 많은 배우님들, 감독님들 이제 다 두 번째로 이제 뵙는 분들이 있으니까 처음이랑 다르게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떠셨어요? 아까 황금 귀 트로피 받으셨는데 이하나 씨.
어, 거기 인이어까지 이렇게 설정해 주셔가지고 그 디테일에 너무 감사드렸고, 음, 아, 그리고 한자 한자 이름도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 더욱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어, 어, 놀랐죠? 예.
네.
네, 이제야 말하지만 황금 귀라고는 했지만 플라스틱이에요.
음.
예. 반전이죠.
가볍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가벼, 가벼, 무게를 느끼셨군요.
그래서 아, 기분 탓인가 했는데, 아, 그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네, 그럼요. 저희 마음은 황금입니다. 예.
어, 생각을 해보니까 청력 손실뿐이 아니라 그 제가 생명을, 아, 그, 그러니까 살 수 있는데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게 돼요. 그래서 그분, 이제 그분의, 음, 감사함에 대한, 그리고 또 미안함에 대한 그런 숙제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또 다리도 이제 다리에 철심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재활하는 부분들도 이제 초반에 나오는데 조금 아픔들이 더해진, 이제 그래서 더 머리도 조금 더 자르고 더 단단해진, 이제, 이제 아무래도 초반에는 이제 그런 이제 정말 뭐 여성 캐릭터가 좀 민폐적이거나 과거에 혹시 그런 부분들이, 음, 있었다면 오히려 그런 것에 더 좀, 음, 예민하게, 어, 더 좀 진취적이고 독립적인 부분들을 작가님이 놓치지 않고 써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생각이 났는데 아까 청력에 대한 부분, 네, 그 청력으로 추리하는 그 부분들도 오히려 더 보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와, 정말 작가님, 제가 강권주이지만 아, 역시 작가님께서 더 정말 강권주를 더 이입하셨고 그리고 멋있게 더 보강해 주셨다는 생각 때문에 감사드립니다. 출장도 많이 나가고 그래서 아, 촬영이 저 개인적으로는 더 재밌었고 제가 밖으로 나가는 것도 의미가 있는데 저희 이제 더 그 공조수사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어, 뭐 일본과 한국의 공조수사도 있지만 또 해외 어떤 뭐 다문화 가정의 문제점이라던가 그런 것들 때문에 외국인 출연자분들도 나오시게 돼요.
오. 아.
에피소드에. 그래서 뭔가 훨씬 다채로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부담감은 있는 것 같고요. 어, 시청률은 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그렇죠.
<laughs> 아, 네, 제 바람은 그렇습니다.
충분합니다.
부담감은 아니고 기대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기대감? 네, 기대감은 있습니다.
와.
시청률은, 그래서 시청률은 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네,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네. 어머.
네, 저도 아, 저는 조금 현실적으로 음, 저희의 기록이 아마 육 점 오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나요?
아, 네.
아, 육 점 칠 퍼센트.
칠, 칠, 예, 예, 예.
아, 저는 조금 이제 올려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아, 가 넘으면 평균 시청률이 칠 점 오 퍼센트가 나오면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음, 네, 제가 일일 엠씨처럼 그 가장 가까운 촬영 때 배우분들 소감이나 이제 현장 분위기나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요.
오!
저는 딱 그 십 퍼센트와 칠 점 오 퍼센트에서 한 중간 정도에 한 팔 점 칠 퍼센트만 넘는다면
야, 합리적이야, 역시. 응.
저, 저야 뭐 뭐라도 하겠죠.
어.
코드 제로에 달하는 정말 강력 사건들, 초강력 사건들 에피소드와 또 음, 인물들의 저희 캐릭터들, 인물들, 그리고 특히 도강우 형사의 서사가 담긴 이번 보이스 쓰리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맨날 경찰복 입고 강력 사건 안에서 숨가쁘게 달리다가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오랜만에 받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좀 얼떨떨했어요. 고맙습니다.
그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변, 그 사건을 겪고 어떻게 변화해 가면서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대한 이야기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